자, 국내 한 기업에서 비닐봉지 대신 친환경 종이봉투를 무료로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이와 관련하여 환경보호부 장관은 우리 생활을 편리하게 해주는 비닐봉지 한 개를 생산하는 데는 1초밖에 안 걸리지만 버려진 비닐봉지가 완전히 사라지는 데는 400년이 넘는 시간이 필요하다며 앞으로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할 때 지구가 더 건강해질 수 있다고 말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비닐봉지를 생산하다, 만들어낸 데는 1초예요. 그런데요, 비닐봉지가 사라지는 것은 400년이 넘게 걸립니다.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아주 나쁜 거죠. 자, 쓰레기를 버렸는데 이 쓰레기가 완전히 없어지는데 400년이 걸립니다. 너무 안 좋죠. 자, 400년이 걸린다부터 볼까요? 종이봉투에서 비닐봉지로 바뀌는데 400년이 걸려요? 아니요. 비닐봉지가 사라지는데 드는 시간이 400년인 거죠. 장바구니를 들고 다니면 건강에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했습니까? 자, 여기는 장바구니 이야기가 없습니다. 몰라요. 비닐봉지 사용을 줄이면 환경이 좋아질 수 있다. 맞습니까? 네. 저 비닐봉지를 사용을 줄이면 환경이 좋아지는 거 맞죠? 편의를 위해서, 편리하기 위해서 생산이 쉬운 비닐봉지를 사용해야 한다? 아닙니다. 그래서 2번이 답이 되겠네요.